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 엄벌을 받았습니다. 즉 선거법 위반 혐의, 이것이 유죄를 받으면 즉 100만 원 이상 형벌을 받으면 민주당에서 434억 원을 국가에 토해내야 됩니다. 선거법 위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민주당으로서는 보통 위기가 아니죠. 그래서 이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오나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 온 국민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선거 결과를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여당도 놀래고 야당도 놀래고 국민도 놀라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80만 원 벌금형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 이거는 선거에 다시 나갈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형벌입니다. 그런데 징역형이 나왔습니다. 벌금이 300만 원이냐 뭐 500만 원이냐 많은 설왕설래가 있었습니다만 다 그것을 무너뜨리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나왔습니다. 이 형이 지금 1심입니다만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이재명은 앞으로 10년 동안 어떠한 선거에도 나올 수 없습니다. 즉 정치 활동은 할 수 있겠지만 선거에 나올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랬고 법원에 와 있던 개딸들은 기절한 사람도 있고 눈물을 질질 짜고 있더라고요. 이러한 창피한 여자들, 그 여자들이 그의 누군가의 엄마이고 누군가의 부인이고 누군가의 딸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은 한심하기 짝이 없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날 재판 법원 근처에 많이 나와줄 것을 요청했습니다만 600, 700명 정도 나왔다 그럽니다. 한 2, 3천 명 나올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6, 700명 나왔다 그럽니다. 그만큼 이제 이재명은 대중적인 설득력이 떨어진 것입니다. 이재명은 그동안 성남시장, 경남도지사, 경기도지사, 국회의원을 하면서 모든 공직의 권력을 범죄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용해왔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상대로 시종일관 사기를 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개딸들은 보기 좋게 넘어가서 이재명을 아버지로 부르며 그를 감쌌지만 이제는 다시 벗어날 수 없는 굴레를 목에 걸었습니다. 이제는 정치인으로서 다시는 활동을 할 수 없는, 국회의원으로서 빠찌 달지 않거나 공직에서 선거로 당선되지 않으면 정치인으로서는 그 생명력이 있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되자 도대체 이재명에게 이렇게 엄벌을 내린 사람이 누구냐, 어떤 판사냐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지요. 한성진 부장판사인데 이 한성진 부장판사 바로 옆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판사들도 이 사람하고는 말을 섞지 못한다 합니다. 그냥 목례 인사만 할 뿐이지 말을 섞지 않는다 그럽니다. 이 사람은 사소한 모임에도 절대 나가지 않는답니다. 이 한성진이라는 부장판사는 오로지 법과 원칙에 의해서만 판단을 하는 그런 원칙주의자 판사였다 그럽니다. 대한민국이 복이 있으려니 이 먼저 전임 판사는 계속 2년 동안 판결을 하지 않고 있다가 난감하고 곤란하니까 이 판결을 하지 않고 사퇴를 해버렸습니다. 중간에 너무 민감한 재판이고 이 재판에 이재명에게 엄벌을 처했다가는 민주당 당원들이 지금 몇백만 명이 되니까 그로부터 받을 비난 등을 두려워해서 결국 옷을 벗고 나갔을 정도로 이 이재명의 재판은 무거운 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후임으로 온 한성진 판사는 이렇게 원칙주의자 판사가 와서 결국 이재명이를 다시 정치적으로 회생 불가할 만큼 형을 때려버린 겁니다. 민주당 지금 이재명, 김혜경에 이어서 김혜경 벌금 150만 원에 이어서 25일에 있을 그 형까지 저는 이제 이재명이 국민들이 발을 쭉 뻗고 있을 정도로 이재명이 중형을 받은 것만으로도 대한민국 국민 행복지수는 엄청 올라갔을 것입니다. 지금 최근에 내려지는 재판 결과를 보면서 생각되어지는 것은 김호중 재판과 김혜경 재판, 이재명 재판을 보면서 지금 법원의 판결 기준은 그 범죄 사실 자체보다 그 범죄 사실을 저질러 놓고 그 범죄 사실에 대한 태도가 어떠냐를 보는 것 같습니다.
범죄 사실보다는 도덕적 점수를 더 이 판결에 우선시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김혜경도 반성이 없었다. 죄를 져놓고도 그 책임을 부하 직원에게 밀고 반성이 없었다. 김호중도 그 음주운전을 했지만 그 범죄를 덮기 위해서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서 초동수사에도 영향을 주는 등 CCTV가 있음에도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거짓말을 했다. 추후에 재판에서 본인의 죄를 인정하고 반성을 했지만 이미 때늦은 반성, 때늦은 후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김호중 징역 2년 3개월을 때렸습니다. 저는 김호중 구형이 2년 3개월을 나오는 걸 보면서 아, 이재명 중형으로 때려지겠다 생각했습니다. 사실 김호중보다 죄를 지고 나쁜 짓을 했다면 이재명이 몇백 배는 더 나쁜 짓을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속되지 않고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라는 것은 그것도 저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돼서 지금 민주당은 거짓말당, 이재명 노예당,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범죄당, 이재명 노예당. 여기에서 국회의원들 하는 짓들 보면은 정말 저것들이 국회의원인가 저것들이 제정신인가 할 정도로 이재명에게 아부하고 빠찌를 유지하고 빠찌를 달기 위해서 그런 짓거리를 하는 인간들을 보면서 좌파들은 저런 인간들이구나. 그래도 보수 국회의원들은 이 정도까지 사기를 치지는 않지 않습니까? 무능하다면 무능하겠죠. 저는 이번에 민주당에서 434억 원을 국가에 환수당하더라도 이 민주당 당원들은 제정신을 가지고 생각이 제대로 박힌 인간들이라면 이재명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재명 지금 저수지에 돈이 얼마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이 평생 돈을 갚을 수 있도록 이재명에게 민주당 측에서는 다음 당대표가 누가 될지 모르지만 이재명을 상대로 이재명을 저렇게 걸레처럼 만든, 민주당을 걸레처럼 만든 이재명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쯤 되면 이재명의 말에 속에서 여기 휘둘리던 개딸들, 개딸들은 이제 유기견이 됐고요. 역시 이제 민주당에는 주인견들이 지금 들어올 차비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주인견이라 하면은 문재인 대통령 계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유기견은 이제 아웃을 당하고 주인견이 이제 민주당에 들어와서 이재명의 민주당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의 민주당으로 거듭날 차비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이때다 싶게 또 국민의힘은 다리 뻗고 남의 불행을 나의 행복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럴 때일수록 국민의힘은 잘 정비를 해서 대통령실과 당당한 수평적 관계를 유지하면서 정치 싸움만 하지 말고 정치 공학만 하지 말고 국민을 위한 정책, 닥치고 생활 정치를 할 것을 요청하는 바입니다.